네, 오늘이 저희가 치앙마이 셋째 날이고요. 어제까지는 좀 정신이 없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느라 저희 방 사진을 못 찍었는데, 여기 어디라고요? <laughs>
<laughs> 아스트라 스카이 리버.
아스트라 스카이 리버라는 아파트 느낌의 그런 숙소고요. 에어비앤비에서 구한 숙소입니다. 소개 한번 해볼게요. 입구 딱 들어오면은 신발장이 따로 없고요. 신발은 그냥 이렇게 바닥에 두시면 되고, 딱 들어오면 주방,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딱 있고요. 여기 딱 들어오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슈퍼 싱글 사이즈의 침대가 있어서 혼자 자기 딱 좋고 방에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다 보면 식탁, 그 다음 커피포트 요런 거 있고, 여기는 화장실 한 개, 15층인데도 불구하고 물 잘 나옵니다. 여기가 메인방인데 특히 이 메인방의 침대가 좋았던 게 킹 사이즈입니다. 15층이다 보니까 좀 높고 여기 침실은 발코니가 안 되어 있어서 조금 무섭긴 해요. 여기서 보면. 자, 여기가 거실입니다. 메인 거실. 에어컨은 방방마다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파가 변신하는 소파였습니다. 침대로 변신할 수 있어요. 그죠?
내 이겼어.
밖에 view. 베란다 있고요. 아버님?
네? 여기는 아스트라 스카이 리버라는 올드타운 기준으로 남쪽에 있는 숙소고요. 여기가 좀 넓고 저희가 일주일 정도 있을 건데 이런 좀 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쪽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예약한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 여기가 수영장이 좀 크거든요. 그래서 여기 숙소를 잡았습니다. 이제 방 소개는 이쯤 하고 수영장 보러 갈까요?
수영장 보러 갈까요? <laughs> 저희는 지금 수영장 왔고요. 수영장은 숙소 17층에 루프탑으로 되어 있고
우와. 우와.
곳에 위치하고 있는 수영장입니다. 우와, 이게 길이가 150m래요. 150m.
엄청나다. 여기 샤워 시설도 있고.
여기가 태국에서 가장 긴 루프탑 수영장을 가지고 있고 길이는 150m라고 합니다.
엄청나다. 가연아, 끝쪽으로 가볼래 우리? 수심이 120이네.
120? 그럼 나 150.
네 머리 뿅 하고 나오겠다. 여기는 얕네. 여기는 애들 그냥 물장구 칠 수 있는.
한 개도 안 차갑네.
진짜? 아, 저기가 자쿠지 하고 있는 데인데. 여기 막아놨습니다, 여러분. 원래 저 끝까지 있는데 자쿠지도 있고. 저기가 view가 좋다 했는데 물이 안 찼습니까?
아빠 던질게 하나.
한 개도 안 찼네.
아빠 던질게 하나. 둘, 셋, 슝! 던졌어. 저기 떨어졌어, 밖으로.
우와, 진짜 멋있다. 중간중간에 섹션이 나눠져 있어서 <clears throat> 통으로 연결돼 있는 수영장은 아니라서 끝까지 갈 수는 없어요, 한 번에.
저희는 간단하게 오전 수영을 끝내고 다시 외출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주말이거든요. 토요일이라서 여기 주말에만 열리는 마켓도 가보고 쇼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볼까요? <laughs> 여기 지금 로비로 왔고, 여기 태국은 볼트 아니면 그랩이거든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볼트는 우리가 가려는 데가 94바트, 94바트고 그랩은 137바트.
와, 이렇게 차이가 나?
그러면 당연히 볼트죠. 볼트를 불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로 세컨드 마켓? 뭐라 그랬지?
여기 토로 세컨드 핸드라는 마켓이고
아, 토로 세컨드 핸드.
일종의 중고장터 느낌입니다. 코끼리 바지나 뭐 신발 뭐 이런 거 사려면 여기가 엄청 저렴하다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응.
여기가 또 냉무오봉 본점 바로 앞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밥도 먹고 하려고 한번 와봤습니다. 어떤 거 있나 한번 볼까요?
99가. 여기 코끼리 바지 이거는 중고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코끼리 바지 좀 저렴하게 사고 싶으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응, 똑같아.
여기가 대체적으로 좀 한국 사람들이 헌옷수거함에 넘으면 이쪽으로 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입니다. 저희는 코끼리 바지 한 개 샀고 이제 냉무 오봉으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얼마 주고 샀죠?
99바트.
여긴데요.
좋은 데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한국 사람들이 치앙마이 오면 무조건 간다는
뭐라고? 이름 뭐라고? <laughs> 냉무옵옹 먹으러 왔습니다.
냉무 오봉.
와, 항아리. 가인아, 여기서 고기 굽는다? 이거 봐봐.
어.
우와. 치킨도 있다. 가인아.
이게 뭐네나.
아, 안녕. <laughs> 가자. 맛있겠다. 먹읍시다. 먹으러 가봅시다.
솔직히 여기는 삼겹살을 먹으러 왔다기보다는 그 옥수수 솜땀 그거 먹으러 왔습니다.
쏨땀. 응. 네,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는데 일단 이렇게 시켰습니다. 타이 밀크티. 어제 그 블루누들이랑 비교 한번 해보려고 주문했고요. 자, 옥수수 쏨땀. 여기에 파파야를 추가하는 게 있다고 했는데 저희 잘 몰라서 그냥 오리지널로 주문했고요. 그 항아리 삼겹살에 그 다음 이거는 이제 계란 그냥 얹은 거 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양념이 들어간 밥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오리지널로 주문을 했고요. 모닝 글로리, 그 다음 국물 요렇게 먹어볼게요.
저희의 주목적이 이거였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여기 온 거거든요.
맞지? 이것 때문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laughs>
상큼하다. 저희는 맵기를 약간 매운 걸로 했는데 맛있네, 맞지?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네. 이게 맛있다.
맛있어요, 이거.
이거는 어제 배달시킨 거랑 뭐가 다른지. 확실히 여기가 맛있네.
진짜? 네, 저희 다 해치웠습니다.
요 메인인 돼지고기가 속살이 더 촉촉하고, 그래서 애들 먹기는 더 좋지 않나.
부드럽지?
그리고 맛이 일단 조금 더 뛰어났다. 그 요거 메인 3개에 타이 밀크티까지 해서 230바트.
230바트.
진짜 괜찮지?
이제 저희 다 먹었으니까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저희 징짜이 마켓 왔습니다. 가인이 저 목걸이 있네. 오른쪽에 목걸이 볼래?
아.
<laughs> 봐봐. <laughs> 그냥 한번 봐봐.
아.
응. 여기 은이 유명하다, 이나. 구경해, 구경. 어? 귀엽다, 맞지? 이거 맞네.
릴릴릴라 릴라.
어.
이것도 예쁘다.
반짝반짝. 딴 데 가볼까?
응.
응, 됐다.
비싸서 그런 거 아니지?
아닌데. 아빠 어디 가는데? 저 가보자. <laughs> 아빠 시원한 데 갔다 혼자. <laughs> 시원하지? 와, 진짜 어이없네.
다 봤나 벌써? 좀 더 버는 줄 알았지.
우리 버리고 간다. 먹어보자.
엄마 이거 매운 거 아니야?
먹어보자.
엄마 먹어봐, 매운.
시식 받았어요.
이칸 먹을 수 있잖아.
매워?
내가 들면.
여기 우리
맛있으니까 자기 달래. 네가 진짜 더 치사한 거 아이가?
저기 옷부터 한번 볼까요?
일단 여기 제가 치앙마이 와본 데 중에 사람이 제일 많습니다.
여기는 뭐.
그리고 50%는 50% 한국인, 40% 중국인. 응?
응?
예뻐.
우와, 예쁘다.
응.
그지?
응. 이거 예뻐, 이거. 이것도 예뻐.
예쁘네.
진짜 비싸다. 16,000원이야.
예쁜데 비싸다. 이런 것도 괜찮나? 이쁘네.
야, 이거, 이게 없었으면 이거 꽃.
꽃이 포인트인데? 저희 징짜이 마켓 내에 있는 굿굿즈라는 사람들 많이 오는 쇼핑몰로 들어왔고요. 여기에서 사람들이 많은 물건을 구입을 한다고 하네요. 와,
마음에 드는 거 있습니다.
어머, 많다가 우리다. 우와, 아, 이쁘다. 여기 사람들 이유가, 그 많은 이유를 알겠다.
이게 많다.
맞네. 와, 모자 이쁜데.
나도 이거 봤는데. 엄마 이거 가방 예뻐.
690이다, 여보. 28,000원.
엄마 이거 예쁘다.
응, 이거 가방도 이쁘다. 근데 이 모자 이쁘다.
이거 두 개.
저희는 굿굿즈 샵 나왔고요. 구매했습니다. 가인이 키링. <laughs> 그리고 엄마 모자 하나 구입했고요. 이 모자가 거의 3만원 돈. 키링도 10,000원입니다.
10,000원.
끝.
굿굿즈가 치앙마이에 여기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샀고 품질이 괜찮더라고요. 다른 데는 여기가 정말 크고 사람도 많고 매장도 많은데 거의 다 좀 많이 비싸다. 좀 수공예가 많고, 맞지? 좀 그런 느낌 아닌가?
맞아, 맞아. 눈은 일단 즐겁습니다. 너무 우와, 아기자기한 거 너무 많아요. 가인아, 이거 봐라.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네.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아, 귀여워. 여기 가운데로 오니까 푸드마켓 이런 게 있습니다. 와, 진짜 이쁘다. 네, 저희 이제 찡짜이 마켓 거의 다 봤고요. 앞에 썽태우가 있습니다. 이게 무료 셔틀이야, 그러면? 찡짜이 마켓에서?
우리 지금 Saturday이기 때문에.
찡짜이에서 센트럴 요 있네.
지금 11시 42분인데.
요거야.
11시 42분이야. 그러면 1시 돼야 되네.
금방 11시 반께 출발한 건가? 아니겠지?
일단 없다. 우리 지금 시간은 맞는 게 없네.
그럼 무료로 이용하실 분들은 이거 시간 잘 보고, 저희가 다음 목적지가 맹 센트럴 치앙마이거든요. 여기가 엄청 큰 아울렛인데 여기에 키즈 카페가 있다 그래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징짜이 마켓 온 김에 다음 목적지가 여기면 이거 이용하시면 됩니다.
공짜로.
무료.
무료. 오케이. 여기서 타면 됩니다. 요 입구. 네, 저희는 그랩이나 볼트를 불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센트럴 페스티벌 치앙마이고요. 여기가 치앙마이에 커다란 아울렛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가 규모가 가장 크다고 합니다.
여기가 센트럴 페스티벌 광장이고요. 우와.
여기가 아이맥스 영화관도 있고, 여기는 가인이가 좋아하는 키즈 카페가 여기 두 군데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가볼게요.
<laughs> 네, 여기 센트럴 페스티벌 지하에 있는 푸드코트인데요. 저희 지금 목이 너무 말라서 땡모반을 먹으러 왔습니다. 일단 저희는 또 맛있는 밥을 좀 골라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족발 덮밥. 해산물 팟타이야? 해산물 팟타이 좋아. 먹어볼게요.
이것도 세계적인 체인점.
네, 저희는 이제 바운스 토피아라는 곳에 왔는데 이게 세계에서 가장 큰 바운스. 잠깐만요. 저희 신랑한테 넘기겠습니다.
여기가 세계에서 가장 큰 에어 바운스 모아놓은 데고, 싱가포르에 있고 치앙마이에 있거든요. 여기 규모는 600평입니다. 600평이 전부 다 에어 바운스로 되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해서 610바트 나왔고요.
Where is toilet?
아, 오케이.
그렇습니다. 여기 미끄럼 방지 양말이 필수라서 저희는 준비를 안 해왔기 때문에 샀습니다. 표를 사면 요 앞에서 요렇게 팔찌를 채워주고요. 팔찌에는 요렇게 시간이 적혀 있습니다. 3시 40분, 저희 2시간짜리 끊었고요. 신발을 벗고, 신발 벗는 데가 있네요. 자, 세계에서 제일 큰 에어바운스 키즈 파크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 있다. 안에 들어가서 공싸움 하는 거. 팡 부딪히는 거, 둘이 서로.
어떤 곳인지 한번 가볼까요? 와, 초대형 에어바운스들. 우가 차카, 우가 차카, 우가 차카, 우가 차카, 우가 차카, 우가, 우가. 아, 아니야, 벌써 힘든데. 응. 응. 우와! 우와, 진짜 빠르다. 이거 좀 무섭네요, 이거. 여기, 이건 거대한 용가리네. 암벽 등반도 있고.
아우, 힘들어.
여기 그 에어바운스 있는 데가 3층과 4층을 전부 다 쓰거든요. 그래서 성인분들은 같이 안 들어와도 되면은 여기 4층에서 카페 같은 데서 대기하면서 그 자녀분들 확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빠 이것 봐봐.
아빠 때문에 못 살겠어, 정말.
올라가야지 저렇게.
아우, 진짜. <laughs> 아, 아빠 정말 하지마, 하지마. 아빠 뭐 하지 마라 해라. <laughs>
내가 미끄럼 방지 양말이 아니라서 그래.
아이, 참나.
여기 뭐 간단한 음료수하고 이런 거 파네요. 과자하고 아이스크림 뭐 이런 거.
아마 아까 전에 줄이 길어서 못 탔던 거 한번 타볼게요. 지금 줄이 아예 없어서 앞에 사람이 있어서 좀 멈춰. 지금 탈게요. 아! 자, 이제 끝이에요. 가져가!
아니나 제대로 한 번만 더 찍어.
아니! 나 타면서 찍었는데.
한 번만 더.
아빠가 쉬고 싶어서 저한테 이거 시키는 거 받았어요.
저 여기 에어바운스 지금 2시간 다 놀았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네, 여기서 카드를 충전을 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건데, 일단 저희는 200바트 충전했고 20바트는 카드 값이야?
여기 시스템이 요 카드는 20바트고 안에는 원하는 만큼 돈을 넣을 수가 있고요. 근데 원하는 만큼 돈을 넣는 거는 상관없는데 환불은 안 된대요. 그러니까 넣을 때 조금씩 조금씩 넣으래요.
조금씩 조금씩 자주.
카드 값도 20바트인데 그것도 환불도 안 되고.
오케이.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최가인. 걸었다, 걸었다. 황금거북이 걸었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이렇게 걸면 이렇게 뭐가 나옵니다.
요거를 수백 장씩 모아가지고 뭐 키링 바꿔주고 뭐 그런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요거는 10바트네, 10바트 한 판에.
오! 황금 오징어 걸었어. 황금 오징어, 먹었어.
진짜. 네, 저희 팝마트 왔습니다. 여기 가서 가인이 좋아하는 뭐 크라잉 베이비나 스컬판다 이런 거 보고 한 개 구입해 보도록 할게요.
스컬 판다.
여기 크라이 베이비? 라고 가인이가 좋아하는 것들 있고요. 스컬판다는 어디 있어? 아, 여기는 스컬판다라고 또 가인이가 좋아하는 거 있습니다. 와, 여기에 라부부도 많다고 합니다.
엄마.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여기 오시면 하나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보자, 가격 보자.
가격이 안 적혀 있는데 숑. 아, 690바트. 7, 4, 28. 한 28,000원 정도.
잠깐만, 난 살 수 있어. 정품 맞지?
그 다음 크라이베이비도 하실 예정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도 이렇게 한번 뽑아보죠.
요거 샀다고.
가인이 샀습니다. 뭐 샀나요?
스컬판다랑 크라이베이비 고양이 버전인데 원래 진짜 버전 사고 싶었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고양이 버전 샀어요? 그래도 좋지? 오케이.
두 개 샀습니다.
네.
갑시다.
그래서 나 지금 지갑이 통장이야, 통장.
당장, 오케이.
이 책상에서 해야 돼.
네, 저희는 하루 종일 밖에 있다가 이제 <laughs> 집에 왔고요. 자, 이제 팝마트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겠다.
시크릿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와. 아, 나오진 않을 거야. ASMR. Unboxing 해볼게. <laughs> 뭐부터 하지?
가인이가 원래 뽑기 똥손이거든요. 맞지?
맞아요. 느낌이 안 좋아. 뜨는 거부터. 여러분부터 보세요. 아, 잠깐만.
자.
뭔가요? 뭔가요?
오케이.
뭔가요?
시크릿은 아닌 걸로. 짠.
한번 봐볼게요. 선생님이랑 똑같은 거네?
진짜, 초록색이다.
귀여워!
스컬판다.
스크롤한다. 뭐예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진짜 이쁘다, 근데.
<laughs> 그러면 야시장 갈 때 만나요. 안녕.
여기가 시작인가?
여기가 시작이고 저 끝까지.
아하. 그럼 시작부터. 일로 갈까?
여기 들어가자.
응. 봅시다, 봅시다. 뭐 있는지 봅시다. 지프로 만든 거야? 직접 만드시나 보다. 와, 대단하다.
응?
엄청 귀여운 것들, 소품들 많으니까 여기저기 한번,
이게 자석이에요.
맞네. 둘러보겠습니다.
엄마, 너무 징그러워.
끈다. 뭐, 악어야. 악어인가 보다. 전갈도 있다. 우와, 지네.
진짜인가?
몰라. 세일 적혀 있는데? 팔찌 이런 거 있고. 한 개 30밧, 4개 100밧. 가인이 친구 선물 샀는데 가격이 요렇게 됩니다.
그거 할 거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요. 100밧.
여보, 나 이거 먹고 싶었는데 안에 찹쌀 들어가 있는 거.
먹어.
이거 사가자.
지금 한 개 먹던가.
지금 한 개. 한 개만 먹어볼까? 이게 오리지널인데 오리지널 먹어볼래? 찹쌀 들어갔는 거.
야, this one. This one please.
아, One please. 여기 그것도 있다. 슬러시. 유명한 슬러시입니다. 뭐 한 번은 먹어볼 만한? 근데 뭐 막 맛있고 그렇진 않아요. 가은이가 먹고 싶다 해서 이것도 한번 사보겠습니다. Sticky rice 샀어요.
Please. 아, 예.
요거는 50밧 망고 sticky rice. 이거는 두 개에 10밧이라서 4개 사겠습니다. 무슨 맛인데?
설탕 있으면 진짜 꽈배기 맛 같아.
아, 설탕 없는 꽈배기 맛? 응. 오케이. 가자. 저희 카오소이랑, 아, 여기 있네, 카오소이. 치킨 있고 beef 있고 seafood 있는데 치킨 할까? 제일 그냥 무난한 거. 그럼 치킨 카오소이 한 개 할까? 카오소이가 50이다, 50.
좀만 기다려.
저는 여기서 가인이가 좋아하는 크레페도 구입하겠습니다. 가인이는 요거를 선택했고요. Crispy하게 할 건지 부드럽게 할 건지 정할 수도 있습니다. 요거 주문해서 또 가볼게요. 맛있겠다.
엄마, 맛있다.
크레페 맛있어요?
맛있어?
가인이 오늘 개 탔네. 안에 이거 rainbow 진짜 많이 뿌려주더라.
어.
한 4스쿱 했을걸.
어.
나왔다. ขอบคุณค่ะ. 가자. 맛있겠다. 카오소이랑 전. 요런 뭐 이런 전 같은 거 주문했다고 합니다. 와, 여기 스시도 이렇게 골라서 먹을 수 있네요. 한 개, 저 위에 거는 5밧, 앞에 거는 10밧이다. 스시 한 개 400원이네. 우와. 이거 타코야키고. 이거 봐라, 여보. 우와, 맛있겠다. Large one please.
저희는 300바짜리를 주문했어요. 카오소이 소고기 noodle. 그다음 이거는 sticky rice, 망고 sticky rice. 이거는 가인이가 한 꽈배기, pork rib, 그다음 튀김전 같은 거, 누텔라, 그리고 레오 이렇게 해서 먹고 오늘 셋째 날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내일 또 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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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도
안녕.
안녕 해야지.
안녕.